안녕하세요. 메카닉코인투자 더펄슨입니다. 오늘 알트 시즌 언제 오는가 임박했다는 증거들에 대해서 몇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요즘 특히 알트코인에 대한 부정적 이야기 많이 들리죠. 이번 시즌 또는 적어도 올해는 알트 시즌 없다는 말도 많이 나오고요. 본격적으로 금리 인하가 끝나고 그 전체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통화량이 늘어나는 내년에 알트 시즌이 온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당장 한번 검색을 해보면요. 자, 구글에 알트코인 검색하면은 나오는 뉴스들입니다. 업비트 상폐 목록, 코인판 블랙리스트, 칠월 이후가 불안하다, 초토화, 흔들리는 알트코인, 뭐 반토막난 잔고, 두 자릿수 하락, 촉매 없다. 난립니다. 그래, 뭐 한두 개가 아니에요. 알트코인은 감기, 감기가 아니죠. 지금 거의 뭐 안락사 수준이고요. 시장가치 타당성이 나타나야 된다. 이 말은 타당성이 지금 없다는 말이겠죠. 상폐 공포, 투자하지 마라. 이제 시대가 바뀌어서 비트, 이더, 알트 이런 순환매 상승장 이제는 안 나온다. 뭐 이런 말도 나오고요. 뭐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번 시즌 시작한 뒤로 알트코인에 대해서 현재 가장 부정적인 분위기입니다. 네이버 뉴스 알트코인 검색해보면요. 비트코인만 버틴다. 쓸모없는데 토큰만 늘어난다. 당국발 패닉세에서 역시나 모두 안 좋은 뉴스고요. 이게 단순히 떨어졌다는 뉴스가 아니라 구체적으로 왜 안 좋은지 조목조목 비판하는 그런 뉴스가 많습니다. 네, 특히 에프디비 이것 때문에 많이 그 난리 났었죠. 이제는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압니다. 알트코인이 그 높은 에프디비 문제 때문에 이런 것들이 문제가 돼서 잘 안 오른다는 걸 다 알고 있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밈코인을 많이 거래한다 이런 얘기들, 토큰 언락이 엄청 풀리고 내부자들이 덤핑해서 알트코인이 안 좋다, 비트에 투자해야 된다는 말이 많이 나오고 있고, 당장 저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이런 것들에 많이 예전보다 더 긍정적으로 좀 바뀌었습니다. 그런데 업비트 또 최근 삼 개월 변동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 개월 변동 보면은 장난 아닙니다. 거의 뭐 오십 퍼센트죠. 최소 반토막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도 많을 거예요. 그래서 알트코인 많게는 칠십, 팔십 퍼센트도 있고요. 대부분 오십 퍼센트 반토막 조정을 지난 삼월로부터 현재까지 겪었습니다. 그래서 알트코인 끝났을까? 이번 시즌은 더 이상 알트랠리가 없을까? 했을 때 일단 최근 이십사 시간 변동 보면요. 에이아이 잘 가고 있습니다. 십육 퍼센트 올랐고요. 그리고 DePIN 섹터도 잘 나가고 있습니다. 팔 퍼센트 알더블유에이 게임. 결국 이번 시즌 주도한 이런 섹터 코인들 지금 잘 가고 있고요. 그에 비해 비트코인은 거의 뭐 영 퍼센트 올랐습니다. 최근에. 에이아이 섹터 보면은 역시 또 패-, 패치입니다. 패치, 아직스, 오션, 타오, 뭐 에이케이티 이런 것들, 렌더. 그래서 시즌 주도한 코인들이 결국 또 상위권 차지하고 반등하고 있고요. 알더블유에이도 마찬가지입니다. 펜들, 온도, 메이커 이런 것들, 뭐 메이플이라든가 클리어풀 이런 것들 다 랠리 주도하고 있고요. 게임 섹터도 뭐 빔이라든가 이런 것들, 이뮤터블, 프라임, 그래서 매직도 있고요. 게임 섹터는 주도주들 위주로 역시나 십 퍼센트, 십칠 퍼센트 이렇게 반등하고 있습니다.
그에 비해 비트코인은 제자리 지키고 있죠. 알트 끝났다는데 막상 최근 상승률은 alt가 비트 압살하고 있고요. 물론 그동안 삼 개월 동안 맞았죠. 그래서 기술적 반등 아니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런데 말입니다. 비트코인이 올라도 alt가 안 올랐던 수많은 순간들이 있었는데 지금 비트가 가만히 있는데 alt가 오른단 말이죠. 그러면은 사실 이거는 그냥 대충 보고 넘어가기 힘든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주봉입니다. 그래서 여기 여기 지금 걸리고 주봉이거든요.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딱 하고 완전히 빨갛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항선 두 번에 걸쳐서 터치하고 그대로 쭉 빠지고 있고요. 이더 비티씨도 이제 치고 여기서 지지하고 다시 올라갈랑 말랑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결국 crypto 시장에서 자본 흐름이 비트에서 이더로 지금 이동하고 있다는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재료까지 있죠. 이더리움 이티에프라는. 그리고 삼 분기에 거시적으로도 좋습니다. 재무부 양적 완화를 하거든요. 미국에서. 티제이 잔고가 미국의 그 계좌 잔고라고 보면 되는데, 정부에 이 분기까지 칠천오백억 맞추고 삼 분기 말에 팔천오백억 맞춥니다. 그럼 잔고가 천억 늘면은 돈을 덜 쓰는 거 아닙니까 하는데 팔천사백칠십억 달러를 추가로 빌립니다. 그러니까 칠천사백칠십억 달러를 얘네는 더 써야 됩니다. 시중에 쓸 거고요. 왜 쓰겠습니까? 대선 이겨야 되잖아요. 그래서 민간의 유동성 공급해서 그 인기를 끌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공급량 늘고 있습니다. 유에스디티 늘었고요. 유에스디씨도 다시 많이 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 추세를 깨고 동반 상승했습니다. 이더리움 거래소 넷 플로우 좋습니다. 어마어마하게 출금하고 있는 추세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지속적으로 유출세고요. 그리고 이더리움 고래 지갑 주소수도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파란색, 노란색은 그냥 이더리움 얼마 없는 애들이거든요. 열 개에서 백 개, 그리고 뭐 백 개에서 천 개 이런 것들인데, 지금 보시면은 천 개에서 만 개 지갑 주소수 폭발적으로 늘었습니다. 그리고 만 개, 아, 이건 만 개에서 십만 개고요. 빨간색이 만 개에서 십만 개 가진 고래 지갑 주소수가 여기서부터 급격히 상승했고요. 그리고 천 개에서 만 개 가진 지갑 주소수 여기서 떨어졌다가 다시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이 가지고 있는 그 고래 지갑 주소수가 늘어나고 있고, 아직 개인 투자자들은 참여하지 않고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불안 요소는 있습니다. 뭐냐면은 Realized Profit은 실제 이익 실현을 한 건데요. 삼월에 이더리움 이만큼 실현하고 떨어졌죠. 지금도 이때 올랐을 때 빠르게 정리한 사람들이 있었고요. 최근에도 하락장 직전에 이렇게 Realized Profit이 증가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삼월과 거의 유사한 수준은 아니에요. 합쳤을 때 삼월에 한 사분의 일, 삼분의 일 정도 수준이긴 한데 어쨌거나 이익 실현을 좀 하기는 했습니다. 누가 한 겁니까? 얘네들이 한 거죠. 여기 이 보라색 고래 조금 지울게요. 지우고 보면은 보라색 천 개에서 만 개 이더리움 가진 애들이 이거 먹고 이익 실현 딱 하고 지금 다시 늘린 겁니다. 그래서 트레이딩을 좀 하는 거죠.
어, 그런데 이게 꼭 오른다고 무조건 끝난다고 볼 수는 없는 게 이십일 년도에 이렇게 올랐지만은 구월 달에 이익 실현을 했고요. 그러고 가격이 더 오르면서 더 큰 이익 실현이 있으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realized profit이 증가한 것만으로 끝났다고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한 상반된 시각들이 또 있습니다. staking이 없, 없어도 기관 수요가 있을 거라는 이런 시야도, 시각도 존재하지만은 소수 의견이고요. 대다수는 이더리움 이티에프 투자 수요가 없다, 부정적으로 꾸준히 말하고 있습니다. 제이피모건도 그렇고 블랙록도 그렇고 이더리움에 대한 고객 수요는 매우 적어. 어, 전망 부정적이다. 비트코인이 시장을 선점했다. 그래서 사실은 출시 전에는 알 수가 없는데 얘네들 이렇게 꾸준히 부정적인 뉴스를 띄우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했을 때는, 결론은 이 부정적인 뉴스가 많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 심리 최악이고 그래서 반대로 해야 한다고 봅니다. 이럴 때일수록 시장 심리 반대로 가야 되고 알트코인이 끝난 게 아니라 이제 알트코인이, 알트코인 대상승이 시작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대해 부정적인 뉴스 많이 나오죠. 근데 올해 한번 경험했지 않습니까? 일, 이, 삼, 사월 내내 이더리움 이티에프 이번에 승인 안 된다, 내년에 된다 이렇게 말하다가 딱 승인되기 전날에 승인하고 한 번에 올렸죠, 이더리움. 그런 것처럼 지금 계속해서 이티에프 인기 없을 거다, 부정적인 뉴스 꾸준히 나오는데 사실은 승인되고 인기가 많이 끌 수가 있다고 봅니다. 그 외에 바이든 지금 목에 칼 들어왔죠. 재선해야 되기 때문에 삼 분기 양적 완화 칠천사백칠십억 정도 풀어야 되고요. 달러입니다. 그리고 거래소 이더리움 출금 천 개 이상 이더리움 보유 고래 숫자가 지금 꾸준히 증가세하고 증가된 그 수를 유지하고 있다. 이 말은 얘네들이 현재 가격에서 익절을 할 생각이 없다는 겁니다. 맞잖아요. 천 개에서 만 개, 만 개에서 십만 개 가진 지갑 주소수가 증가한 상태에서 안 떨어지고 있다. 이 말은 더 오르면 팔겠다는 거고, 이 말은 기다리고 있다. 더 오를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한 개에서 열 개 가진 지갑 주소수들은 대부분 개인이겠죠. 이런 개인들은 전혀 안 늘고 있다는 말은 나중에 이티에프 승인되고 인기를 끌 때 또 참여해서 그런 고래들의 물량을 받아, 받아서 어, 설거지를 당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살려면은 지금 사는 게 낫습니다. 이더리움 주도의 알트 불장이 결국 저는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티에프 승인일로 예상되는 칠월 이일, 가장 빠르면 칠월 이일이고 조금 늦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날 이후로 빠르게 빠르게 이더리움 주도의 알트 상승장 충분히 나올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알트 시즌 언제 오나 했을 때는 저는 임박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